우리 이근상 성도와 정은지 성도의 아기 이하늬 나와주시죠. 이하늬 어디 있습니까? 이하늬 아, 나오고 있어요. 네, 이쪽으로 올라오시죠. 예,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한 일이 지난주에도 이쪽으로 가까이 오세요. 입성기도 있었고, 자, 이번 주도 또 이렇게 입성기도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오면은 잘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이 종이 사랑하는 귀한 아기 품에 안았지만은 종의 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이가 자라감에 있어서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의 불담으로 이 아기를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 세계적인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이 아기와 동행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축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오세요. 괜찮아요. 예, 아기 좀 받고 우리 회중을 바라보면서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